어, 오늘 또 간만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우리 광우게임단 또 인피니티 킹덤 우리 또 다 같이 하는 이제 좀 친구들이고 한데 오랜만에 이렇게 좀 모이게 됐습니다. 아무튼 뭐 다들 뭐 별일들 없었지?
네, 잘 지냈습니다.
응? 아, 여러분들 뭐 무슨 아픈 손가락 특집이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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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어 왜 왜 왜 어 그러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 섭이 너는 요즘 좀 방송 좀 하고 이제 좀 뭐 그랬나?
아, 이제 요즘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얘는 이제 원래 뭔가 시즌이야.
네.
어 시즌별로
음.
아, 저는 이제 대회에 나가느냐고 그랬죠.
뭐 이렇게 이제 좀 열심히. 그러니까 그놈의 대회는 대체 누굴 위한 대회인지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그러니까 어 이 아유 아무튼 뭐 섭이는 뭐 이제 좀 그렇고 윤익이는 뭐 뭐 인피니티 킹덤도 이제 그렇지만 또 요즘 뭐 스타 뭐 어디
그러니까 요즘 왜 사나 싶기도 하고.
바스포드 대학교에 네.
바스포드 이제 또 거기 또 어떻게 또 운 좋게 잘 들어갔어?
네, 운 좋게 들어가가지고 지금 좀 방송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요즘 뭐 유지는 뭐 좀 어떻게 지내?
저는 인킹 방송 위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
<clears throat> 네.
인킹만 해서 먹고 살겠어? <laughs> 아니야, 그러니까 그것도 여러분들 이제 좀 마찬가지지.
등골 휘고 있어요. 네. 음.
아! 아, 벌써부터 감성팔이 들어갔다.
아,
이게 여러분들 오늘도 모임이 이제 좀 중요해요. 이제 시즌 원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 이제 광우게임단도 마무리가 됐어요. 시즌 원은 뭐 여러분들이 이제 좀 잘했다고 이제 이러기보다는 우리 좀 연맹 이제 좀 그래도 원들이 좀 잘 해주고 내가 이제 구강까지 어 이 연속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하면서 우리 서버를 완전 이제 좀 어 정복을 하고 일단 우리가 목표했던 거는 다 이뤘어.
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서 얼마나 이제 큰 보탬이 됐느냐, 이게 좀 중요하고 이제 이러긴 한데 일 개월 지나고 이제 중간 정산하고 했을 때는 그래도 그때는 이제 좀 섭이가 이제 좀 민심이 제일 좋고 이래서 그때 당시 이제 한 달 월급이 섭이가 오백이었고 유지가 삼백이었고 요닝이가 이백이었는데
네. 제가 이백, 네.
네.
오늘 또한 시즌 원 마무리로 해서 그런 이제 좀 투표가 또 들어갑니다.
아, 아,
내일 다 정산이 들어가요.
아, 네.
이제 오백, 삼백, 이백씩 이제 좀 확보를 해놓은 상태고 오늘 방송 이제 여하에 따라 지난달과 동일하게 이게 좀 민심이 나눠지고 이제 그러긴 하겠죠.
네.
아무튼 오늘 이제 우리 시청자들 이제 민심에 따라서 그거는 이제 좀 그렇게 이제 좀 결정되고 하니까 그런 줄 아세요. 시청자 투표가 오십 퍼센트고 별풍 투표가 오십 퍼센트고
별풍 투표 오십 퍼센트.
네.
자, 노트 갖고 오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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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부터입니다. 예, 백 개에 예, 일 점씩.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인피니티 킹덤이 이 회차 때가 유적, 어, 유적 쟁탈전 그때가 제일 고비였어.
예.
그때
맞아요.
네.
진짜 여러분들 박터지게 싸우고 막 갈아 갈아 놓고 그때가 지금 시즌 원에 거진 백미지 않았나.
진짜.
예.
네.
이제 그 뒤로 이제 여러분들 평화협정 남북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서 유적 쟁탈전 이제 세 번째도 이제 우리가 어 또 잘 제가 이제 국왕으로 가면서 예 이제 이렇게 좀 잘 됐고, 그 이제 시간 안에 이제 어떻게 보면 평화의 시간이었잖아.
네.
한 이 주 동안 그랬나?
네.
근데 여러분들 이 평화도 괜히 이제 이렇게 만든 게 아닙니다. 그 평화도 이제 뭘 위한 평화냐? 내일부터 이제 들어갈 이제 좀 여러분들 서버전, 이제 어떻게 보면 거기서 서버전 이제 맹활약을 하기 위해서
맞아.
예.
네.
자원 채집도 열심히 하고 현질도 열심히 하고 해서 자기 그 캐릭 계정을 갖다가 엄청 많이 이제 좀 키워놨어야 돼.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 비제이들 세 명 이제 계정을 갖다가 집중 분석을 할 거예요.
예.
네.
자, 어디 얼마나들 열심히 했나 한번 살짝 봅시다. 일단은 건설 상태부터 한번 봅시다. 아직도 건설이 다 완료가 안 됐어요?
네, 일단
하하, 아직도 채광장이, 하하하. 일단은 이거 벌목이나 채광이나 좀 이거 주거지나 이런 거를 빨리 만렙을 찍어야 여기서 이제 자원이 더 쏟아져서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아니 걷다가 이제 일단은 또 제일 딱 건물 쪽은 이제 살짝 이렇고 아카데미 한번 봅시다. 얼마나 이게 좀 잘 되고 있나. 음, 구렙, 구렙, 일. 하, 급속 치료 이쪽은 아직, 아하, 이렇게 이게 중요하긴 한데요, 여러분들. 오티만 찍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게 고급 궁술로 연속 두 발의 화살을 발, 발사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오티 찍고 이제 이거부터 이제 먼저 다 찍으려고들 많이 하는데, 아 이거 심각합니다. 예, 저게 이제 아니 진짜 무조건 찍어야 돼.
예.
아카데미가 이제 아주 좀 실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군단이 여러분들 진짜 무엇보다도 아주 중요하죠. 그래도 일 군은 이십만 원 넘게 찍고 이제 이러긴 했는데, 아니 그 현질을 어떻게 된 게 뭐 어두움이나 뭐 이런 속성의 이제 좀 영령들은 아예 없네요.
돌파를 못 해가지고
어?
제가 좀 잘못 게임을 한 것 같습니다.
하하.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이러면은 진짜 여러분들 대지의 물덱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냐, 그냥 애들의 그냥 밥이야.
당연히 뭐 이렇게 돼지대기 있으면 요즘은 거진 애들도 다 번개로 많이 가는데 그럼 번개 밥이 되고 걷다가 번개 밥이 되고 물대기야 뭐 돼지 밥이고 뭐하고 이제 이러고 하면은 어, 너무나 약한데?
이거 참, 보는 제가 다 민망할 정도네요. 뭐란 건지.
그러니까 아니 이제까지 한 대략적으로 한 현질을 한 얼마 정도 한 것 같아요? 대략.
한 두 달 했으니까 한 이, 삼천 정도 하지 않았나.
예, 두 달 해서 이, 삼천을 했는데 저거밖에 저렇게 안 된다. 자, 여러분들 이제 화면을 이제 바꿔서 이제 좀 섭이 거, 예, 한번 좀, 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와, 주거지 십삼, 십칠 꼬라지 봐라, 얘들아.
와, 나 처음 알았어, 아까. 저거 올려야 되는 거. 아이, 저거는 오늘 안에 바로 올릴 수 있어요.
더 심한데?
내 다이아 육십 중, 아이, 뭐가 더 심해? 아니지.
아니, 많이 심한데?
아예 그냥, 아이, 봐봐, 봐봐. 이게 발전 자체가 달라.
아, 그냥 조용하고 있고.
<laughs>
아니, 원래 기본적으로 이게 원래 여러분들 채광장이랑 이런 벌목이랑 농장, 너 이거 만렙 찍어놔야 여기서 너 하루에 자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 줄 아니?
저 지금 처음, 이, 처음 알았습니다.
어?
예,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할 말이 있는 게, 아니, 게임을 어떻게 이렇게 해?
죄송합니다.
이러고서는 지금 다이아 많이 모아놓고 자원 많이 모아놓고 이랬다고 해서 지금 막 어휴 나는 내 자원만 봐도 배가 불러 이지랄하고 있을 거 아니야.
내 욕할 게 아니야.
전 일부러 안 했습니다.
개소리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너는 그냥 말 안 하는 게 도움되는 거다. 너는 지금 이미 지금 이 연맹원들이나 애들은 게임 보는 눈이 존나 높아.
예. 예, 예.
어? 근데 너처럼 뭣도 모르는 놈이 뭐 일부러 안 했네요, 뭐 하네요 하면은 진짜 찢어버리고 싶어.
아이, 그건 어쩔 수 없죠.
어? 아싸리 그냥 말을 안 하는 게 낫지, 이 새끼야.
아니, 저는 뭐 침묵 떠가지고, 예. 침묵 계정.
끝났나 보다.
하, 자, 그래도 투력은 얘네 이제 좀 요닝이나 섭이보다는 한 십만 정도는 어? 어, 조금 높네.
야, 저거 맨 마지막 거 찍은 건 나밖에 없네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이게 정말 중요한데.
와, 유지도 저걸 못 찍었어? 하, 우리 유지는 찍었겠거니 했는데.
저게 여러분들 저걸 왜 찍어야 되냐면은 여러분들 아무리 오티고 뭐하고 하더라도 저거 병사 끝까지 연구한 사람이랑 연구 안 한 사람이랑 이게 차이가 나서 저거 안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갖다 꼬라박고 그냥 어떻게 보면 자원만 날리는 거야, 여러분들.
맞습니다.
진짜로. 어?
저게 제일 중요한 거였죠.
주조소, 창병 병영. 아, 그래도 이때까지 이제 이거 보면은 아카데미나 훈련장이나 성벽이나 어, 뭐 이런 거 제일 중요한 거는 다 사십 렙은 다 찍은 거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용가리 상태 한번 볼까요? 아, 이야, 그래도 나름 이제 이렇게 또 주 덱으로 쓰는 거는 사십 렙에 용 스킬도 여러분들 진짜 중요하거든.
오, 사십, 사십. 오,
칠팔팔.
오.
어, 박수.
박수!
일단은 둘은 이제 오늘 좀 지적받고
네.
예.
좀 이런 거 해서 계정을 갖다가 지금부터라도 어?
네.
좀 방향성을 좀 잘 잡아서 그렇게 좀 하세요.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럼 섭이부터 그래도 이제 좀 시즌 원 이제 인피니티 킹덤 이제 한 두 달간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왔는데 어 뭐 소감이나 이제 시즌 투 이제 앞으로 가고 어 한 번씩 이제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예. 예. 예, 뭐 시즌 원에서는 뭐 제가 마지막 끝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많이 실망감도 드리고 했는데 대표님한테 그냥 구강 그거 드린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했었고, 시즌 투에서는 이제 케이브이케이가 진행이 되는데, 예, 그때도 이제 저희 서버 구십칠 서버 그리고 이제 커맨더지코 연맹이 꼭 일 등을 먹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뭐 침묵 떴는데 맞습니다.
음, 음.
제가 이 주 동안 못해서 정말 그건 죄송하게 생각하고, 예, 더 분발하라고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속지 않습니다.
아이,
여러분들. 음, 어, 어, 이제 다음 이제 요닝이
아, 제가 그, 그 한 달 했을 때도 꼴찌여가지고 이번 달에 방송을 열심히 했는데 별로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전에서는 더 열심히 하고 더 단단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는 했는데 그래도 어, 많이 이제 그랬다.
네, 기본기가 무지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도 이제 계속 저 투표도 투표지만 요 비제이는 좀 응원을 하고 싶다. 그럼 또 백 개당 이제 일 점씩 이제 이게 점수가 올라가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걷다가 아, 요 비제이는 속지 않습니다. 말만 번지르르하다. 이러면은 뭐 그냥 또 마이너스 여러분들 또 일 점도 또 줄 수 있고 하니까 어, 그거 삼십 분까지 여러분들 좀 적극 활용해서 내가 봤을 때 지금 점수가 다 거기서 거기야. 여기서 누가 갑자기 뭐 이렇게 천 개라도 쏘면서 아, 유지 화이팅? 그러면은 월급 오백, 이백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은. 예? 예, 지금 그렇게 나름 이제 좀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점 이제 좀 잘 이제 알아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이제 시간.
어, 이제 어, 유지 어, 멘트 하세요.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처음부터 좀 그 우리 연매원들 분들이랑 이제 시청자분들 많은 응원 제가 많이 받았었는데 거기에 이제 힘입어서 더 강력해지도록 노력하겠고, 제가 좀 드립력은 많이 많이 밑바닥이지만 네, 전투력은 좀 하늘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화이팅 하겠습니다. 끝까지 감사합니다.
유지 화이팅!
유지 화이팅! 어, 이때까지 뭐 최고 점수가 이제 이렇게 좀 잘 백상어 유지 화이팅!
네. 유지 화이팅!
오, 음, 유지가 그래도 좀 민심이 좋네요.
오, 오, 감사합니다.
똑똑똑 응원단장 광우님 꽤 살아있네.
일단은 아, 우리 응원단장 광우 요닝이 화이팅!
요닝이 화이팅!
예, 좋아요.
오늘 배드민턴 칠 시간은 있고 게임할 시간은 없나 보네요.
마이너스 오 점 요닝.
누구? 아!
와, 이거 큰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좆대바라 하고 뭐 그냥 욕하면서 그냥 쓱 천 개 던지면은 그냥 확정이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좀 살짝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때 섭이가 일 등, 이 등, 삼 등에서 그때 오백, 삼백, 이백을 일단 확보를 하고 있어요. 오늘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결과가 똑같다. 섭이 시즌 원에 천만 원 받아갈 때 사백 받아가는 거예요.
네.
예? 맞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어우 뭐 차이가 엄청나. 야, 분분광이한테 왜 뭔 잘못을 했길래 저렇게 막판에 똥물을 제대로 끼웠네. 그 왜 그래서 뭐 뭔 짓거리를 했길래 이래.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어? 뻔뻔하네. 아, 그거 뭘 잘못했는지도
와.
아니, 아니,
모른다. 말해.
약이 바싹 오르네요. 고.
아, 요닝 약이
아요닝이! 아이고.
아이고!
오른다. 아니, 그 사람이 그냥 미안하다, 죄송하다 이렇게 말했으면 되는데, 아니 약간 중간 점검에서도 꼴찌했는데 요번에도 요렇게 가면은 거진 꼴찌가 확정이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분분광이 원래 성질 있는 친구야.
아니, 제가 좀 연구 이런 거 기본은 못했는데 그래도 그 깐부랑 그리고 동맹 맺은 유적 쟁탈전도 제가 방송 키고 환상의 정당도 키고 했었는데 그래도 방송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 거 중계는 제가 많이 했습니다. 네.
많이 해주고 그러는데 지금 시청자들이 너무 몰라준다.
아니, 그, 그, 근데 제가 일단 기본기가 없었으니까 그래도 그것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서운하다. 음.
앞구르기만 내립다 했지 뭘 했습니까?
마이너스 일 점. 오히려 어, 말을 하니까 오히려 더 마이너스만 되고 이제 이러긴 하네요. 어? 어, 왜 울어?
네? 아니, 콧물이 나가지고.
어? 어?
네, 아니, 콧물이
어, 어,
아,
나가지고.
아.
어, 여기서 즙을, 즙을 시전해?
왜 울어?
아니.
아니, 아니, 눈시울이 붉어져갖고.
진짜, 진짜 우는데? 진짜 우는데?
그간 어떻게 보면은 이거네. 아, 나는 아무 잘못 없는데 분분광 이 새끼 왜 나한테 지랄이지?
아니, 아니, 아니에요.
어? 아, 그래서 좀 너무 억울한가 보네. 그치, 그 마이너스 점수만 없었어도 이렇게
음.
울어야겠다.
꼴찌는 안 할 건데.
아하, 그래요. 좀 억울할 수도 있긴 하죠. 예?
똑똑똑 상조 님 만개 살아있네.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속독개개생타 잘해라.
감사합니다, 형님.
아하, 섭이 플러스 백 점.
아까 전화 와서 울더라고요.
아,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상주 형님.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전략이죠. 음? 음, 전략이지. 뭐 연락이라도 해갖고 어 나름 이제 이렇게 하면 아유 뭐 형님 저 좀 힘 좀 한번 예, 좀 실어주세요. 어 뭐, 뭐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능력이야. 예, 어 청탁도.
뭐 아프리카에 뭐 김영란법이 어딨어요?
요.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아까 어제 좀 막 계정 이따위로밖에 못 키웠냐 할 때 이죽이죽거린 이유가
예.
똑똑똑 상조 님 백 개 살아있네.
있었네. 어? 이야, 이제 내가 봤을 때는 뭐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이제 일 등은 거진 이제 이렇게 기울어 가는 것 같고요. 이, 삼 등 차이가 내가 봤을 때는 얼마 안 나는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요닝이 입장에서는 계속 꼴찌만 오면은 뭔가 좀 시즌 투도 돌아가는 데 있어서 패배감에 쩔게 되지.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요닝이 이렇게 유지 봤을 때 유지보단 열심히 했어?
그래도 이번 달에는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유지보단 열심히 했다.
제가 게임은 못했지만 그래도 방송 키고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유지한테 지는 건 억울하다. 어, 막 그런 말이잖아요.
예, 예.
더 열심히 했는데 왜 못 알아주냐.
요닝이가 셋 중에 제일 방송 많이 키고 켜긴 했습니다.
아하, 요닝이 일단 열 표.
허허. 요닝이가 방송 많이 켜긴 했습니다.
아, 요닝이 바로 이제 이렇게 또 플러스 삼 점. 예.
요닝아 내일 점심 굽는.
아, 요닝이 또 한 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요닝아 승승장구하자.
아, 우리 부호가 또 이렇게 또 일 점.
감사합니다.
배드민턴 열심히 했습니다.
어? 그 말은 즉슨 마이너스란 소리네?
죄송합니다.
아하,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하, 어렵게 왔는데 여기서 갑자기 똥물을 저렇게 끼웠네. 아니, 이제 꼴찌는 면하겠다 싶었는데요. 와, 분분광이 대체 이거는 아니 뭐 부모 죽인 원수가 막 여기 투표하는 이제 그런 것도 아니고 참 힘들게 이렇게 끌고 왔는데, 아, 분분광에 또 꾸역꾸역 집 짜갖고 작전 성공했는데 그걸 또 거기서 이렇게 확 또 찬물을 끼웠네. 어? <laughs> 아이고야, 그거 모르는 거예요. 저?
똑똑똑 맨발을님 개 살아있네.
어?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유지 화이팅.
와!
와, 저분은 누구셔?
맨발님이요. 우리 연맹원.
와!
와, 맨발이가 이렇게 같은 연맹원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가, 진짜 감사해?
아, 당연히 네.
어? 어, 어, 아하, 이러면은 거진 확정인데요.
네. 아, 진짜 감사해요.
자, 지금 투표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감했고요. 결과를 자, 발표하면은 흥유지가 일단은 민심에서 일단은 오십 점 이렇게 먹고 들어갔고요. 그리고 요닝이가 사십 점 이 등. 그리고 꼴찌는 아, 섭이가 이렇게 오히려 흥유지랑 더블 스코어가 섭이가 너무 좀 별품만 믿고 좀 너무 안일하지 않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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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저는 오늘 마인드가 이 등만 하자, 이 등이라도 해보자, 예, 그 마인드였습니다.
어, 어, 일단은 예, 빨리 그거를 이제 하세요. 아, 만약에 만약에 다 똑같아진다. 원래는 다 합치면 천이잖아. 만약에 셋이 동타가 된다. 삼백오십씩 그냥 딱 n분의 일 합시다. 예?
아, 대표님 좀 쓰셔서 사백으로 해주시죠.
나 시끄러워 임마. 오십만 원도 내가 더 보태는 건데 이 새끼가 무슨 씨부레.
아, 그런가?
어, 어, 맞잖아요. 어?
아, 감사합니다.
요닝이도 화이팅.
어, 어, 갑자기 요닝이가 이렇게 또 치고 올라옵니다.
똑똑똑 프로공이 님 삼백 개 살아있네. 유지야 수고했어 미안해.
유지 마이너스 백 점!
아, 나 마이너스야?
그렇죠.
이유, 이유가 뭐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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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뭐가 중요해?
아, 궁금해. 아니, 궁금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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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대묻지 마.
아니, 궁금해서.
대묻지 마, 대묻지 마. 이유가 왜 중요해? 아하, 어?
똑똑똑 식당가더라 님 오천 개 살아있네.
아, 감사합니다.
요닝아 고생했어 요닝 앞으로.
아하하, 여기서 요닝이가 이렇게 플러스의 오십 점. 그래요, 그래요. 아하. 어, 이러면은 여러분들 판세가 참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유지 복구하자.
유지 복구! 와!
식당가더라 님 만 개 살아있네.
또! 유지하면 그럼 그냥 제로예요.
점점점.
다시 원위치 됐고요. 이제 여기서 이렇다면은 자, 십 초 마무리합시다. 아, 진짜로 마지막. 원래 초는 이제 카운트다운까지는 있어야죠. 십, 구, 칠, 육, 오, 사, 삼, 이. 마지막으로 어? 한마디씩만. 혹시 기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서비부터 한마디, 어, 짧게만 한마디씩 빨리 합시다.
이제 시즌 원 끝났고 이제 시즌 투 시작입니다. 케이브이케이 앞장서서 이끌어 나가서 이번에도 일 등 꼭 찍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아주 당찬 포부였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요닝이.
진짜 마지막에 밀어주신 만큼 진짜 앞으로 케이브이케이 제가 진짜 더 완전 완전 짱짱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저 열심히 봐주세요.
똑똑똑 지코닷컴아트님 오백 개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뭔지 모른대
아이, 감사합니다.
아, 뭔지 모르는데 요닝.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처음부터 초심 그 마음으로 계속 인킹에 진짜 진심을 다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시즌 투도 열심히 지금보다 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그동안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열심히 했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
살아있네.
아, 이거 여기서 막판 이렇게 하나하나가 일단 유지 십 점. 어, 그럼 난
그럼 난 요닝이.
아, 감사합니다.
요닝이 십 점. 아, 서고를 갖다가 누가 넘을 자가 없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잠깐, 아까 몇 가지 썼었지?
구 아닌가요?
예?
칠이었나?
십부터 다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그래요.
네.
십부터 다시. 이번에는 진짜 이제 다시 대빠꾸 없습니다. 그냥 어제 진짜 찐막입니다. 십, 구, 팔, 칠. 아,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뭐 자꾸 징그럽다, 지독하다 하는데 여러분들 뭐 제가 원해서 이렇게 한 겁니까? 여러분들 말이야 바른 말이지 자꾸.
똑똑똑 생각나더라. 님 백 개 살아있네.
어.
그만해 늙은이 씹새끼야 멀더드들 하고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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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거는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고 아까 써고 너가 이제 두 시까지 해라 걷다가 내가 숫자 물어보니까 전 뭐 등 떠밀려서 이런 거밖에 없어요. 칠, 육, 요닝이 일단 또 천표. 자, 오, 사, 삼, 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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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일. 자, 마무리합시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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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happy happy 광우게임단. 아, 좋고요. 일 등부터 발표하세요.
일 등 섭이 이백사십오 표.
이백사십오 표. 박수! 꼴찌 일단 몇 개입니까?
구십이 개입니다. 구십이 개.
꼴찌 발표해주세요!
꼴찌는 아쉽게도 흥유지가.
아! 그러면은 결국 동타네요. 네?
예.
흥유지 거진 다 왔었는데 어? 일 등까지 예, 조금 아쉽나요? 이게 결과 다 승복하십니까?
아, 저는 만족합니다.
네.
승복하세요?
네네. 결과는 결과니까. 네.
그래요. 좋습니다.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다 승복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저도 이제 조금 돈을 좀 더 써서, 그래요.
오!
원래는 삼백오십씩이라고 했는데 사백씩 사백씩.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역시 박광우!
음.
감사합니다.
오빠 클라스.
자, 사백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차피 시즌 원 이제 좀, 어, 정산은 이제 바로 내일 가는데, 어, 그러니까 아무쪼록 시즌 투 때는 좀 더 열심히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똑똑똑
예.
예?
생각나.